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어, 이 금액은 정말 처음 보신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보시죠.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승민 대리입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 금액 처음 보는 차량 가지고 왔다고. 자, 오늘 제가 싼타페DM 차량 가지고 왔는데요. 뭐 쥐색, 회색 그런 거 아니고 베이지톤 깔끔한 녀석으로 일단 준비를 했는데, 금액 먼저 오픈하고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 팔백오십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의 준비를 했는데, 야, 그러면 조대리야 사고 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다가 성능까지 올 양호합니다. 단순 교환도 없단 얘기죠. 그럼 보통 이제 의문을 가지실 분들 계실 거예요. 또 용도 이력이 있겠지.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무진장 아주 좋은 녀석, 상태 좋은 녀석으로 갖고 왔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식에 주행거리도 십칠만 킬로미터가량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연간 이만 킬로미터 대비했을 때 적정한 주행거리고요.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안쪽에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있는 녀석인데 팔백오십만 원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보시죠. 앞쪽부터 설명 도와드리면 면발광 지금 나오고 있죠. 그리고 헤드라이트, 할로겐 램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안개등 위치하고 있고요. 전면부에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으나 요거 하나만 보여주시면은 물이 녹아서 얼음이 살짝 생겼는데 그 옆에는 스톤 칩의 흔적 한 개는 있는 차량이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무지 깨끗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앞유리가 여기 살짝 금이 가 있네요. 앞유리 요거는 교환을 해서 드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 타이어는 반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 주차 스크래치 약간만 존재하고 있고 사이드 미러 리피트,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도 약간의 생채기는 존재하는 차량입니다. 외판 상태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따로는 없고요. 이쪽에 이렇게 자세히 봐도 문콕, 스톤 칩, 부펜, 스크래치 전혀 없는데 이쪽에 아주 미세한 dent 흔적 하나 있어요. 진짜 티 안 납니다. 그렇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는 앞쪽보다 훨씬 많습니다. 거의 신품급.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조금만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 봤을 때는 이브이지티 엔진 들어가 있고 뭐 다른데 파손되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약간 약간의 칠까짐 정도는 조금 조금씩은 존재하는 차량감이 있는 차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일단 칠 인승 아닌 오 인승이기 때문에 안쪽에 넓은 적재함 갖고 있고요. 이렇게 벌집 매트 깔아놔서 관리를 해놨고, 이런 차들이 안쪽에 수납함이 무진장 많다. 앞쪽과 뒤쪽으로 수납함이 전부 다 있고 시공구까지 잘 들어가 있으면 이런 데나 뭐 벽면 쪽에나 짐 실타가 까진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운전석 쪽 외판부 보도록 할 건데, 외판 상태는 무지 좋아요. 굳이 아쉬운 건 앞유리 정도? 앞유리 근데 해드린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될 부분 전혀 없고요. 다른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없습니다. 그냥 이 차량은 팔백오십만 원에 싼타페인데 디엠이다. 십삼 년식이다. 완전 무사고. 이 열 시트 빨리 가볼게요. 자, 이렇게 이 열 시트 탑승을 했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여드릴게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찢기거나 해진 부분 없고 신차 출고하고 나서 아직 비닐도 안 떼놨어요. 팔걸이 쪽 내려서 보여드리면은 그냥 앞쪽으로 이렇게 컵홀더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매트 쓰리디 입체 매트로 변경을 해놨고, 도어 트림 쪽 한 번만 비춰주시면요, 패밀리카답게 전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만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뒤쪽에 앉아있을 때 흡연 냄새도 안 나는 그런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서 이 차량의 컨디션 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운전석 탑승을 했고요. 차량의 키는 스마트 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시동은 현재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시운전한다고 시동만 걸어놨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계기판상 경고등, 알피엠 부조 떨림 전혀 없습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오백칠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보시면 가죽 스티어링 이렇게 들어가 있죠. 핸들 열선 버튼 이 좌측에 있기 때문에 눌렀을 때 열선 지금 제가 켜놨었는데 꺼졌다가 다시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켜지는 것까지 잘 볼 수가 있고 무지 따뜻하게 잘 작동합니다. 볼륨 컨트롤로 있고 핸즈프리 있고 트립 컨트롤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뒤쪽으로 와이퍼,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에코 모드, 언덕 미끄럼 방지 버튼, 차선 미끄럼 방지 버튼 들어가 있고 전등 조명 미러, 오토 윈도우 이렇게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실내등 아래로는 선글라스 수납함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미러, 그리고 대시보드 쪽 부착물 전혀 없는 녀석입니다. 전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핸드폰 거치대를 이렇게 쓰고 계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센터 fascia 쪽에는 아이나비 매립이 되어져 있고요. 내비 켜진 동안 라디오 좀 확인을 해보자면 라디오 사운드 잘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쪽 요쪽 전부 다 작동 상태 양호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비상등 버튼, 에어컨 공조기 있는데 제가 시운전하면서 너무 추워갖고 히터를 좀 틀어놨어요. 히터 뜨신 바람 무지 잘 나옵니다. 지금 위쪽으로는 내비게이션 켜졌기 때문에 터치 패널만 확인을 해보자면 뭐 눌렀을 때 느리거나 옆에가 잘못 눌리거나 그런 거 없이 잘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까지 이쪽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밑에 쪽 보여주시면 수납함과 함께 십이 볼트 시가잭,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단자함 있고, 열선 시트는 전좌석에 있는 녀석인데 이렇게 운전석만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구 컵홀더는 물론 뒤쪽으로 armrest 공간, 요 정도의 수납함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금액이 싼데 차 상태도 무지 좋은 녀석이고요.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사운드 듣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사운드 그냥 디젤의 소리만 내고 있었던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팔백오십만 원에 보통은 리어 패널이건 프론트 패널이건 리어 휀다건 어찌됐건 간에 성능 기록부상 사고로, 사고 유무로 표시되는 차량들이 보통 팔백만 원, 구백만 원대였는데 이 차량 그런 거 단 하나도 없이 단순 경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까지 올 양호한데 용도 이력도 없어요. 음. 그만큼 무지 좋은 금액으로 갖고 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